네, 골프하면 또 드라이버잖아요. 드라이버.
네.
마음 같지가 않잖아요.
그쵸. 아마추어 분들한테 제일 어려운 게 드라이버죠.
네, 상준 프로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그 아마추어분들 찾아오면은 대체적으로 어떤 게 문제인 건지.
대체적으로 좀 비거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해드리면, 일단은 이 팔, 이 손의 스냅보다는 세게 쳐야 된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몸을 엄청 빨리 돌리세요.
몸을.
몸을 너무 빨리 돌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헤드랑 몸이랑 그 밸런스적으로 우리가 맞아줘야 되는데 그냥 그걸 다 무시한 상태로 내가 빨리 돌면 이 헤드도 빨리 돌겠지라는 생각이 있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몸만 그냥 엄청 빨리 돌리시면 이 헤드는 또 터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살살 치시면은 잘 가시고 좀 세게 치면은 터지시는 분들이 그런 유형이 엄청 많으세요. 이게 보면은 헤드랑 저랑 이 시퀀스가 맞아줘야 되는데 왔을 때 임팩트 자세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헤드가 쳐져야 되는데요. 이게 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돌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 손은 또 그대로 냅두시고, 왜냐면 경직이 돼요. 우리가 힘을 좀 세게 쳐야지 이러면 백스윙을 했다가 세게 쳐야지 하면 그대로 팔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도시는 거죠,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근데 보면은 여기서 왔으면 얘가 쳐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헤드랑 제 어깨랑 멀어져야 되는데 이 멀어지지 않고 그대로 밀고 들어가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서 헤드 스피드가 엄청 느려지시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공이 양쪽으로 다 터지거나 아니면은 공이 좀 뻥 뜨거나 뭐 이런 식으로 오히려 살살 칠 때보다 더 안 나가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팔을 좀 많이 잘 써주셔야 된다. 몸이 오십, 헤드도 오십 같이 써줘야 되는데 몸만 백을 쓰시는 거예요. 몸만 백 이런 식으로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몸, 몸에 힘을 다 주기는 줄 건데 지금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힘을 주세요, 힘을 빼세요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몸에 힘만 윽 주다 보니까 정작 여기 헤드에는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헤드에 힘을 주기 위해서 힘의 전환을 일로 줘라는 거예요. 힘을 일로 줘야 되는데 그냥 힘 빼라고 해서 힘 다 빼고 돌리면 <laughs> 시퀀스가 더 안 맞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헤드를 백을 쓴다라는 생각을 가져주셔야 돼요. 이렇게 빨리 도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올라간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캐스팅이라는 동작이 조금은 나오셔야 된다. 몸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보면 엄청 빠르신 분들이잖아요. 몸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이. 그러면은 백스윙을 했다가 손을 조금 먼저 써주는 느낌. 보통 대부분 보면 여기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 치세요 라고 하는 레슨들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스윙을 하라는 건데, 여기서 백스윙을 했다가 던져주는 거예요. 던져주면 내 몸이 빠르게 도시는 분들은 시퀀스가 맞아서 이쪽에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른팔을 쓰셔야 돼요. 왼팔을 쓰면 잡아 당기는 거고, 오른팔로 던져주셔야 돼요. 던져주시면 이쁜 스윙이 나오면서 이제 공이 좀 멀리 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오른팔로 쳐주는 느낌을 좀 계속 가져주셔야 돼요. 이런 연습을 해주셔야 공이 멀리 가실 수 있고, 여기서 힘을 주고 그대로 돌아버리면 안 되고 몸보다는 팔의 힘을 좀 주시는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공이 이쁘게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헤드에 그 힘을 싣기 위해서는 어떤 동작이라든가 연습들이 좀 중요한가요?
우리가 보통 망치질 하는 것처럼 손목을 우리가 잘 써주셔야 되거든요. 손목을 이렇게 잘 써주셔야 될 때 우리가 망치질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망치질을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네.
올라갔다가 힘이 빠졌다가 순간적으로 힘을 우리가 빵 하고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힘을 빵 이렇게 주셔야 우리 공을 세게 빵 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올라갔다가 힘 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아니라 우리가 올라갔다가 힘을 줘라 이 소리는 쭉 하체 회전을 같이 해주면서 요 이쯤 어딘가에서 우리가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는. 왜냐면 사람마다 그 유연성이 다 다르니까.
음, 네네.
이쯤 어딘가에서 손을 빵 하고 쳐줘야 된다 이거죠. 음, 이 힘을 주라는 거지 여기서 막 제가 힘을 주라고 해서 이렇게 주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내려오는 그 어디선가 힘을 빵 주는 연습에 대한 타이밍에 대한 내 몸의 시퀀스를 맞춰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체 회전이랑 손의 위치랑 헤드의 위치가 맞을 수 있게끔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공을 하나 짚고 백스윙을 똑같이 해주실 거예요. 그냥 여기서 백스윙을 때 똑같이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야구한다 생각을 하시고, 근데 야구인데 포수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어,
이 공을 저기다가 던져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더 세게 던질 수 있는 힘을 키우시면 돼요. 이, 여기다가 세게 땅 하고 던져주는 거지. 그러면 채를 들고 똑같이 이 공이 여기 있다가, 이거 지금 이제 공이에요. 그러면 백스윙 똑같이 해서 이 헤드를 저기다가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은 이렇게까지 돌릴 수가 없어요. <laughs> 내가 이 헤드를 여기다가 던져야 되는데 몸이 여기까지 돌아가면 던질 수가 없잖아요. 힘이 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몸을 회전을 똑같이 해주시고 저기에다가 이 헤드만 공을 땅 쳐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채 들고 한 손으로 어려우면 두 손으로 하셔도 돼요. 이런 느낌. 완성이 되면은 백스윙에서 여기서 이 헤드를 공에다가 던질 거예요. 이렇게 던져주면 이런 식으로 스윙이 그냥 자동적으로 나와요. 너무 그러니까 세게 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몸을 너무 빨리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 헤드 자체를 그냥 공에다가 좀 던져준다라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내 몸이 먼저 스탑이 되고 이 헤드가 자동적으로 던져질 거예요. 이제 던져지면서 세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